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용수 할머니, 위안부 피해 할머니의 기자회견과 관련해서 우리 주위에 지금 나오고 있는 사회 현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금 최근에 지금 우리 언론의 칼럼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이 문빠, 대깨문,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아주 선봉대 같은 세력들, 거기에 빗대서 파시즘의 부활, 네오나치의 어떤 그 형상을 본다, 뭐 이런 칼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진중권 교수는 진영 논리에 입각한 어떤 뉴미디어 활동을 파시즘, 네오나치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파시즘이나 네오나치는 통상 극우파를 지칭하지만 특정 이념을 대중에게 세뇌하고 선동한다면 이쪽 저쪽 할 것 없이 모든 편파적 진영 논리의 파시즘이라는 이름을 붙여도 될 것 아니냐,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이 뭐 우리 국민들이 대중들이 이것저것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하게 판단을 하고 접하고 이렇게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에는 그 위험한 측면에서 좌든 우든 동일하다. 어떤 그런 조직화된 어떤 일방적인 현상, 특정 이념을 주장하면서 자기 자신의 이념을 강요하는, 세뇌시키는 그런 부분들은 파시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파시즘의 어떤 예는 뭐 많죠. 원래는 파시즘은 이태리의 무솔리니, 나치는 이제 독일의 히틀러, 뭐 이런 국가주의 어떤 그런 근본주의의 어떤 하나의 다른 이야기죠. 그러니까 두려움에 대한 어떤 극복 방안을 국가가 제시했을 때 국민들이 어떤 희망을 가지고 따라가는 일방적인 어떤 프로파간다, 이걸 가지고 계속 이제 어떤 국민들을 현혹하는 이런 부분들, 그래서 그 장기 집권을 노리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파시즘, 네오나치의 어떤 진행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이용수 할머니의 어떤 그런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 나는 그 할머니 정말 이게 뭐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까지 저 할머니에 대한 어떤 그런 비판을 할 수 있는 세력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문빠들의 어떤 그런 대응이 지나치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아마 많은 부분들이 느꼈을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용수 할머니 폭로 기자회견에 대해서 정말 인신공격, 도 넘은 인신공격, 이건 뭐 전형적인 좌파 진영 논리입니다.
문빠들이 옛날에 조국 사태 작년에 있었을 때도 일방적으로 옹호하던 그런 부분들, 자기 진영 세력에 대한 반박이나 비판이 있으면 가차없이 그냥 덤비는 그런 어떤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여러 현상들, 기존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비상식적인 어떤 집단적인 논리들이 정말 그냥 뭐 정당한 걸로 가장이 돼서 지금 공공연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정말 이건 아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파시즘, 나치의 어떤 존재가 지금 출발하는 거 아닌가, 장기 독재를 연한 어떤 세력들이 뭉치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를 많이 밝혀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전문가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실은 이 이용수 할머니의 어떤 그런 폭로에 대해서 정의연, 윤미향 전 이사장, 민주당 국회의원 당선자죠. 그 있는 팩트는 사실 아닙니까? 그 기부금을 받아가지고 전부 다 이제 유용한 그 팩트는 사실입니다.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그 할머니의 폭로에 대해서 그 할머니가 친일파다, 친일적폐다, <laughs> 그런 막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앞제비단 말까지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정말 이건 너무 심하다. 제가 여기서 지금 뭐 말하기가 좀 그갈 정도로 미쳐버렸다. 할머니 보고. 어? 점점 추해진다. 그 최민희 의원, 전 국회의원이라는 그 여성 민주당 국회의원은 뭐 그런 헌금을 가지고 할머니 밥 사주는 게 아니다. 김어준 씨는 뒤에 무슨 그림자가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고 할머니에 대한 비난이 너무 심하게 할머니가 국회의원 되려고 그러는 거냐, 뭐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거 정말 이 문빠들은 그러면 도대체가 상식선에서 이해되는 모든 어떤 그런 우리 역사관을 자기 진영 논리에서 이렇게 디빌 수가 있는 것인가? 이용수 할머니가 친일입니까? 정신대 위안부 그 해결하기 위한 정의연 어떤 그 정대협 활동이 30년을 이어왔는데 그 누구 때문에 지금 엉망이 됐습니까? 윤미향이란 그 인물 때문에 지금 엉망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윤미향이 어떤 잘못을 이야기를 해야지 윤미향이를 감싸도는 어떤 행태들, 이건 정말 말이 아니다.
정신대 활동을 순수하게 하는 사람들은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정신대 위 할머니의 어떤 명예회복을 위한 활동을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챙기려고 설쳤던 그 윤미향이란 자에 대한 어떤 그 탄핵 아니면 거기에 비판, 이건 뭐 여야 할 것 없이 전부 다 있어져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집권여당 180석 집권여당 침묵하고 있고 자체 조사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해찬 대표는 함구령을 내리고 거기에 추종하는 문빠들은 이용수 할머니에 대해서 친일파, 토착 왜구, 정말 있을 수 없는 이야기를 뱉어내고 있습니다. 그 문빠들은 자기 할머니가 없습니까? 자기 어머니가 없어요? 자기 어머니나 할머니들이 위안부로, 일본 위안부로 끌려가서 그래 고생을 하고 있다면 이런 소리가 나오겠습니까? 이런 역사인식, 정말 뭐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역사인식들이 지금 공공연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촛불 집회 이후에, 촛불 시위 이후에 정권을 잡은 문재인 정권이 과연 무엇을 위해서 국가를 끌고 나오고 무엇을 중심으로 국가를 만들어 나가는지 지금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비상식선으로 진영 논리에 지금 함몰되어 있다 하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사실은 뭐 파시즘의 부활이라는 말은 지금 코로나를 거치면서 지금 확연하게 입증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두려움에 떠는 국민들 때문에 국가에서 강하게 방역 잘했다 잘했다 하는 바람에 국민들이 또 국가를 믿고 아 그렇구나 이래서 그 180석 얻었지 않습니까? 그 많은 경제 실패, 경제정책 실패, 소주성에서 비롯된 실업수, 소주성 정책에 의해서는 실업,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부도, 연쇄부도, 그리고 조국 교수 일가에 의한 어떤 부도덕한 어떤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구하고 180석을 얻었습니다. 이게 바로 파시즘의 저는 부활이다 저는 봅니다. 두려움에 떠는 국민들이 일단은 국가를 의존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이용한 어떤 문빠들의 어떤 몰염치하고 완전히 뭐 겁없는 이런 행위들, 자기들을 비판하는 기자들을 찾아가서 욕을 하고 개인적으로 떠들고, 그건 뭐 조국 사태 때도 조국 교수 집 앞을 취재하는 기자들에게 다가가서 횡포를 부리고, 이런 것들이 정말 저는 파시즘 활동이다. 소신 있게 우리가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똘똘 뭉친 집단의 세력들이 그냥 극단적으로 나아가는 이런 부분. 파시즘은 극우 세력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극우의 반대쪽에 있는 이 극좌의 활동도 파시즘이기는 마찬가지다.
2017년도 예일대 정치학과 교수인 세일라벤하비브가 쓴 파시즘의 귀환이라는 글에서는 파시즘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웨덴, 그리스, 그리고 유럽의 많은 덴마크, 이태리 이쪽에서도 극우 집단들이 완전히 뭐 자기들이 실업의 위기에 빠지고 국가가 위기에 처할 때 그 희생양으로 그냥 뭐 소수민족들, 인종주의적인 파시즘 성향을 가지고 테러를 하고 공격을 하고 그런 현상들이 지금 비일비재했다. 어떤 그 두려움의 어떤 탈출구로서의 어떤 그런 행태. 그게 지금 뭐 꼭히는 맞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 지금 문빠들 하는 행태들은 완전히 파시즘의 어떤 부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게 억수로 참 위험하다. 브레이크 없는 어떤 그런 파시즘의 진주. 그거를 제동을 걸어야 될 문재인 대통령이나 민주당은 그냥 방임을 하고 있습니다. 상식을 벗어난 여러 가지 행태들. 이게 정당화되고 이게 노골적으로 공개적으로 국민들 앞에 떠들어대고 그걸 또 들은 국민들은 세뇌당하고 거기에서 동조하고 이게 파시즘이고 네오나치입니다. 이게 너무 두려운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 주위에 보면 기존에 우리가 살아왔던 그와 너무나 다른 어떤 진영 논리에 함몰돼서 모든 역사적인 상식적인 판단을, 팩트를 다 무너뜨리는 그런 행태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파시즘의 어떤 새로운 귀환, 극좌세력에 의한 파시즘의 귀환, 네오나치의 어떤 그런 부활, 이런 음습한 어두운 그림자의 어떤 흔적을 지울 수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나라가 상식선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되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비상식이 국민들을 세뇌하고 주도하는 이런 현상 정말 두렵고 두렵습니다. 이용수 할머니가 친일 적폐 세력이 되고 윤미향이가 피해자가 되고 너무 가혹하다고 이렇게 옹호하는 세력들이 큰소리치는 이런 나라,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정말 우리 모두 정신 차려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